안녕하세요, 원스텝입니다. 지금은 빠이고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조금 비가 조금 그치는 거를 기다려 보다가 어차피 제가 버스 티켓을 예매하러 나가야 되니까 나가보고, 비가 와서 여행자 거리가 아예 열지 안 열지도 모르겠네요. 비가 그쳤을 때 빨리 나갔다가 와야 될 것 같아서 제일 먼저 할 건 내일 치앙마이로 돌아가는 티켓부터 사야죠. 그게 제일 급해 지금. 아, 여기서는 중학생, 고등학생 정도 되는 친구들도 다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더라고요, 스쿠터를. 여긴 저처럼 뚜벅이가 올 곳이 아닙니다. 버스 터미널입니다. 티켓을 이제 여기서 구매를 해야 되는데, 어?
Yeah, from six you have in one.
Yeah.
This one.
Yeah, this one please.
Um, give me your passport.
아, 드라이버랑 제일 가까운 자리가 남아있어.
Tomorrow eight o'clock.
Tomorrow eight o'clock. ขอบคุณครับ. 다행히 운전하시는 분이랑 제일 가까운 자리가 남아있어가지고 바로 그냥 <laughs> 일말의 여지 없이 내일은 좀 자면서 갈 수 있겠지? 지금 여기가, 여기가 여행자 거리예요. 여기가 여행자 거리인데 지금 아직 날이 밝아가지고 지금은 아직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긴 진짜 뭐 할 게 없어요. 어, 여기 진짜 특이한데? 어, 이 카페네요. 여기 갈까? Only drink beer?
Beer?
Uh, I wanna drink coffee.
Because the owners go to eat. So uh, we stay.
Owners goes eat.
Yeah. <laughs> You can sit with us if you want, and when you come back, you can order a coffee.
Okay.
But you can take also beer.
아니야.
It costs sixty the, the little beer.
Okay, one little beer.
Open, yes?
Yep. Thank you.
Welcome.
네, 뭐 잘 됐습니다. 어차피 갈 데도 없었는데. 그리고 어차피 제가 지금 치앙마이에서 방콕 가는 비행기를 예약을 해야 돼가지고 여기서 예약을 해야겠습니다.
나중에 저기 사장님 오셔서 잠깐 얘기했는데 사장님 그 카페를 하면서 같이 타투도 하신대요. 타투이스트시라고. 그래서 아까 저 계산해준 그 여자애는 타투 받으러 온 손님이었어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커피 만들어줄 수 있는데 뭐 어떠냐고 물어봐가지고 늦었다고 하고 나왔죠. 야시장이 지금 구글맵에서는 영업 중이라고 써있긴 한데 과연 어, 뭔가 아까보다는 노점상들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도. 근데 아까 보니까 이쪽에 무슨 바 같은 데가 좀 모여 있었거든요. 어, 왜 이게 맥주를 너무 많이 먹으니까 질려가지고 거기 가서 무슨 진토닉이나 이런 거라도 오랜만에 한잔 해야겠다. 네, 여기도 바고 여기도 바인데 사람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어? 뭔가 뭔가 여기서 한잔 하고 싶은 느낌이 왔는데? 일단 맥주는 다 건너뛰고. ขอบคุณครับ. 진짜 오랜만에 바에 오는 것 같은데요? 한국에서도 안 간 지 오래됐는데 바를 태국에서 오네. 아, 이제 좀 적당히 어두워지고 근처에 있는 여행자 거리에 노점상들도 문을 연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진짜 코로나의 영향이 큰 게 원래는 여기서 진짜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뭐 어쩔 수 없죠. 잠깐만, 난 지금 밥을 사가야 되는데? 이게 뭐지? สวัสดีครับ. That's rice noodle?
Yeah.
เมี่ยงคำ.
Yeah. Omelette.
Okay, this one, this one.
Yeah. Yeah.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ะ
그냥 뭐라도 사야지. 이러다 저녁 못 먹을 것 같아갖고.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รับ. 아, 일단 이거라도 사야겠는데? 어? 저거 삼겹살 아닌가? 어,
อันนี้
No. 아, just for her.
เออ
아쉽. Two, two.
อ่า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나도, 나도 여기 들어가서 먹고 싶다. I wanna go there. <laughs>
Nope.
어? 뭐야 이거? 아, 여기 무슨 로컬 시장 같은 게 있네. 그 시장은 아니고 되게 조그만하긴 한데 여기서 충분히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아, อันนี้ใส่ถุงได้ไหมครับ
อะไรนะครับ ใส่ถุง
어, this one.
ใส่กล่องได้ไหมครับ
Yeah. 오케이. 저는 하나만, 이거만 넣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좋았어, 이제 숙소로. 아, 오케이. 잘 부탁한다. 야, 오, 럭키. 좋았어.
ตุกไหม ไปที่ไหนครับ
ครับ. 응? ครับ.
โอเค hundred twenty บาท อ่ะฮะ อ่ะฮะ โอเค
백이십, 백이십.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갑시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들어왔다.
아, 네, 저는 방콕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피스.